만 팔백 원, 만 칠천 원, 만 사천 원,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얼마예요?
지금 구십오만 육천구백이십 원이신데 혹시 회원이실까요?
네네, 맞아요.
회원.
안녕하세요. 별헤는입니다. 오늘은 정말 신나는 북하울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패밀리데이에서 꽤 많은 책을 계산을 했다는 거를 패밀리데이 브이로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전집을 산 것들도 있는데 이걸 다 낱권으로 해서 세어보게 되면 그 권수가 <laughs> 그 권수가 칠십이 권이나 되더라고요. 북튜버들이 하는 북하울 영상을 보면 많아야 한 열 권 정도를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지금 권수가 너무 많다 보니까 <laughs> 이거를 어떻게 영상에 담아야 될지 지금은 잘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일단 이번 영상 하나로 될 것 같지는 않고요. 좀 차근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세 박스에 책이 가득 담겨서 왔었는데 너무 소개할 책들이 많다 보니까 그만 수다 떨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올해 저의 원픽 작가, 저의 최애 작가 한 명을 꼽아라 하면 저는 정말 아무런 고민 없이 헤르만 헤세를 꼽을 것 같은데요. 제가 올해 이월에만 해도 데미안을 한번 읽었고요. 삼월에는 싯다르타를 읽었고 사월에 유리알 유희를 읽었고요. 오월에 다시 데미안을 읽었습니다. 이 두 개의 데미안은 다 다른 출판사의 그 번역가가 다른 버전으로 읽었고요. 내일부터는 수레바퀴 아래서라는 작품을 읽으려고 계획하고 있고 그걸 다 읽고 나면 며칠 텀을 두었다가 이제 나르치스와 골드문트 작품을 읽을 계획이 있거든요. 요새 좀 헤르만 헤세의 작품이 자꾸 이렇게 눈에 들어오고 읽고 싶어지는 거는 지금 제 인생 시점에서 헤르만 헤세가 전달하려고 했던 그 메시지들이 제 마음에 와 닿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좀 많이 읽어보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서 고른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환상동화집이라고 하는 책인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처음 보시는 책일 것 같아요. 동화집이기는 하지만 뭐 아이들을 위한 책은 아닌 것 같고요. 여기에 동화에 대한 정의를 내려놨는데 환상적이고 놀라운 사건과 정황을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자유로이 지어낸 이야기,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 환상이라는 글자가 적히게 된 것은 헤르만 헤세의 마술적인 사고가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헤르만 헤세가 이 일 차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굉장히 정신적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게 되는데요. 이때 현실과 환상의 경계를 넘나드는 마술적인 사고에 몰두를 하게 된다고 해요. 책에 그런 내용들이 담겨 있는 거고요. 총 스물여섯 편이 담겨 있기 때문에 한 내용이 그렇게 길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젠 헤르만 헤세의 걸작이라고 칭해지는 그런 대작의 소설들을 어느 정도 읽었다 싶었을 즈음에 이 책을 한번 읽게 될 것 같습니다. 헤르만 헤세 에세이고요. 쏜살 시리즈에 있는 죽은 나무를 위한 애도입니다. 표지가 너무 예쁘죠? 넘겨보니까 이런 시의 구성을 가지고 있는 작품도 있고요. 뒤에 보면은 이 안에 수록되어 있는 작품 중에 한 구절이 적혀 있는데요. 나무는 늘 내게 가장 감명을 주는 설교자였다. 나는 나무가 크고 작은 숲에 종족을 이루고 사는 모습을 숭배한다. 나무들이 홀로 서 있을 때 더더욱 숭배한다. 그들은 마치 고독한 사람들 같다. 시련 때문에 세상을 등진 사람들이 아니라 위대하게 고독한 사람들 말이다. 서평을 써놓은 데가 있는데 거기에서 제가 마음에 왔던 게 인간이 나무의 영원성을 믿었던 마지막 시대의 글쓰기라는 표현이 있어요. 저는 나무 기둥, 이 기둥을 이렇게 손을 대서 만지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걸 딱 만지면 나무에서 뭔가 느껴지는 것도 같고 나무가 뭘 말하는 것도 같고 그런 이상한 느낌이 들거든요. 이 문구를 읽으면서 아, 내가 나무의 어떤 영원성을 믿는 건가? 아니면 영혼성을 믿는 건가? 뭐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더라고요. 책은 굉장히 얇기 때문에 가볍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The Essential 시리즈가 있죠. 거기에서 또 헤르만 헤세의 책을 안 고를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에는 데미안의 작품이 이만큼이나 실려 있어요. 제가 앞전에 고른 그 두 권의 책에 들어있지 않은 작품들이 또 다수 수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책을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사실은 헤르만 헤세 책이면 뭐 보이는 대로 다 사고 싶어요. <laughs> 지금은 그런 마음입니다. 그래서 이제 The Essential이 있는 라인을 가니까 또 저를 바라보는 작가가 있더라고요. 어니스트 헤밍웨이입니다. 어니스트 헤밍웨이 하면은 노인과 바다라는 작품이죠. 정말 위대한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분이 저를 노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골랐습니다. 아, 사실은 그 헤르만 헤세의 작품을 어느 정도 읽고 나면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작품을 읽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도 저의 리스트에 있던 책이었는데 그 외의 작품들이 또 몇 개가 수록이 되어 있어요. 노벨문학상 탔을 때 수상 소감도 들어있고요. 이러면서 같이 고르게 된 게 헤밍웨이의 작품이고요. 헤밍웨이가 스물일곱 살 때 쓴 첫 장편 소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헤밍웨이 문학의 이정표가 된 최초의 걸작. 헤르만 헤세랑 헤밍웨이는 거의 동시대의 사람이에요.
헤밍웨이가 조금 더 나이가 어린데 이 헤밍웨이도 일 차 세계대전이라는 큰 전쟁을 인생에서 겪게 되죠. 이 소설은 그렇게 일 차 세계대전을 겪고 나서 그 시대에 겪을 수밖에 없었던 어떤 상실감이나 무력감, 그 시대가 안겨준 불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 소설은 길 잃은 세대에 대해서 표현을 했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헤밍웨이 문학이라는 산을 오르려면 사람들이 반드시 넘어야 할 첫 번째 관문 같은 소설이다. 같은 헤밍웨이의 그 쏜살 시리즈에 있는 산문집입니다. 이 산문집은 헤밍웨이는 미국인이었는데 파리를 가서 생활할 그런 기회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가난한데 젊었던 한 문학가가 파리를 가서 눈이 막 휘둥그레지는 거죠. 거리도 예쁘고 뭐 나무도 예쁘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담겨 있는 산문집이라고 해서 한번 경쾌하게 읽고 싶어서 골랐고요. 저는 파리를 간 적이 없, 없어요. 파리에 가서 뺑오 쇼콜라 먹고 싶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제가 이제 상반기와 하반기에 주로 읽을 세계문학 작가들의 라인업이 완성됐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여기에 갑자기 제동이 걸리는 구매를 제가 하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이분 아시겠나요? 저 얼굴, 요, 요 얼굴 봐서는 잘 모를 것 같은데 이 작가의 전집을 사게 될 거라고는 정말 꿈에도 생각을 못했고요. 그러니까 지금 고백을 하자면 거의 충동구매였다. <laughs> 일단 이 작가의 작품을 이미 몇 개를 단권으로 고른 상태였어요. 그랬는데 갑자기 이 전집이 보이는 겁니다. 근데 또 하나밖에 안 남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좀 아시죠? 한 개 남았다고 그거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이렇게 하면은 약간 더 막 마음이 기우는 거. 그래서 어떻게 고르게 됐는데 지금 생각으로는 이 작가와 제가 어떤 운명적인 만남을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밀란 쿤데라 전집입니다. 제가 갔을 때 남아있던 전집 중에서는 이 전집이 가장 멋있는 박스에 책을 담고 있었어요. 네, 정말 이 박스부터가 작품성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 박스 안에 무려 열다섯 권의 <laughs> 밀란 쿤데라의 작품이 들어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박스 안에 이게 또 좋은 게 밀란 쿤데라는 무려 양장본에 이런 예쁜 표지들을 갖고 있습니다. 소장 가치가 있다는 <laughs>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각 책마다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표지도 다 다르고 다 양장본. 이게 서재에 꽂혀 있으면 몇 명의 밀란 쿤데라가 저를 쳐다보는 걸까요? 근데 제가 운명적인 만남이구나 이렇게 정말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게 그냥 착각이 아니라 제가 이 밀란 쿤데라와는 좀 다른 인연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저에게는 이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이 소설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작품입니다. 제가 이십 대 중반에 이 소설을 읽으면서 인생에 다시 이런 문학적인 경험을 내가 할 수 있을까 싶은 그런 경험을 했어요. 저는 이걸 제 문학적인 체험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을 도서관에서 이제 빌려가지고 와서 혼자 읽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밤이 됐는데 어둡잖아요. 거기에 스탠드 불을 하나 켜고 혼자 조용하게 읽고 있었거든요. 그 주변이 다 시커먼 거예요. 어두운 거예요. 되게 집중을 해서 읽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는 이제 고개를 숙이고 책을 보고 있는데 제 주변을 사람들이 핑 둘러쌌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다 나를 보고 있다, 이 느낌이 드는데 그 사람들은 저랑 동시대를 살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 한 중세시대쯤에 있는 사람들인 것 같은 거죠. 제가 그때 느낀 건 온 인류가 나를 보고 있다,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나는 책을 보고 있고 그 인류는 나를 다 보고 있는데 그 인류가 다 나한테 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인생은 그냥 그런 거야. 인생은 그냥 그런 거야. 근데 이걸 되게 웅장하게, 마치 그 오페라나 이런 데 가면 배우 혼자 노래를 할 때도 있지만 무대에 있는 배우들이 다 관객을 보고 합창 비슷하게 한 목소리로 노래를 부를 때 있잖아요. 그럼 그때 굉장히 웅장한 느낌을 관객이 받게 되는데, 그럴 정도의 그 웅장함으로 책을 읽고 있는 나한테 인생은 그냥 그런 거야. 인생은 그냥 그런 거야. 이 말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계속 읽으면서 인류가 나를 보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 이 환상을 머리에 그리면서 읽었었거든요. 제가 기억하기에는 뭐 특별한 사건 없이 흘러갔던 그런 소설이라고 기억을 하는데 제가 잘못 기억하는 걸 수도 있겠죠. 그런 놀라운 경험을 저 스스로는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이 작가의 소설을 딱히 읽은 것 같진 않아요. 그때 뭐 취업 준비하고 이러느라 바빠서 책을 많이 읽을 수가 없던 시기였거든요. 제가 좀 책을 읽을 시간이 생겼는데 이 밀란 쿤데라가 운명적으로 저한테 온 게 아닐까. 이 정도면 좀 운명 같지 않나요? <laughs> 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받아들이고 이 작가의 소설을 좀 차근히 읽어보려고 합니다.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을 다시 한번 읽고 싶고, 그 다음에 읽고 싶은 거는 역시나 제가 최근에 좀 흥미를 가졌던 밀란 쿤데라의 정치 소설인 농담을 읽었으면 좋겠고, 커튼이라는 작품을 읽고 싶고요. 그리고 요새 조금 더 관심이 생긴 게 소설의 기술이라는 작품입니다. 자신의 작품 속에 숨겨진 리듬과 화성의 놀라운 법칙을 이야기한다. 밀란 쿤데라가 자신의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 순서로 읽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제가 하나씩 꺼낼 때마다 보셨지만 책이 진짜 너무 예쁘죠? 네, 너무 예쁩니다. 벗기면 이렇게. <laughs> 네, 네, 맞아요. 자랑하는 거예요. 이젠 다른 분야들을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음사에 있는 탐구 시리즈, 거기에서 여러 권이 나왔는데 일 권을 골라봤어요. 이 박동수라는 편집자가 편집자 독서회를 그 동료들이랑 가졌던 것 같아요. 거기에서 그 동료들과 나누었던 그 독서회 철학책들 중에 열 권을 뽑아서 소개를 하고 있고요. 철학책은 매번 좀 읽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는데 그 철학책 자체에 장벽이 있잖아요. 이 책에서는 그래도 좀 최신의 철학을 담고 있는 책들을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예, 제가 철학책을 고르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문학 클래식 시리즈에서 세 권을 골라봤어요. 첫 번째로 고른 건 철학자의 위로.
철학자 세네카가 위로의 삼부작이라고 해서 이 세 가지의 상황에 있는 사람에게 위로를 하는 것들이 적혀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상황은 자식을 잃은 사람에게 하는 위로고, 두 번째는 가족의 고통을 지켜보는 이에게 하는 위로고, 세 번째는 형제를 그리워하는 사람에게 하는 위로입니다. 이 세 가지 상황을 우리 인생에서 겪을 수도 있고 주변인이 겪을 수도 있는데, 이 철학자는 어떻게 위로를 하는지 좀 호기심이 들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책은 제가 음악의 시학이라고 해서 음악에 대한 게 이렇게 글로 적혀 있는 책을 사보는 건 이번이 처음이에요. 제가 이 책을 사게 된 거는 저의 올해 원픽 작가인 헤르만 헤세의 영향을 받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사월에 이제 유리알 유희를 읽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에 보면은 명인이 나오는데 음악 명인이 있어요. 그 음악 명인이 이제 음악을 통해서 뭐 명상도 가르쳐주고 음악을 막 들려주면서 주인공이랑 막 변주하고 이러는 것들이 나오는데, 헤르만 헤세가 처음에 시인으로 시작을 해서 그런지 그런 표현들이 굉장히 서정적이고 시적이고 저한테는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 음악의 시학, 너무 딱 지금 맞는 상황이잖아요. 그 유리알 유희를 보면은 클래식 음악에 대한 걸 헤르만 헤세가 표현을 해놓은 건데, 그 책에서 저는 아, 클래식의 어떤 신의 음성을 듣게 하나? 이런 느낌도 저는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 책은 어디까지를 음악의 시학으로 해서 저에게 알려줄지는 모르겠지만 궁금합니다. 결핍으로 달콤하게 라는 책이에요. 제목만 봤을 때는 이게 무슨 책일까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에밀리 디킨슨의 서간집이라고 하네요. 에밀리 디킨슨이 이제 자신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쓴 편지글이라고 보시면 되고, 에밀리 디킨슨은 뭐 천재 시인이다 뭐 그런 말들을 많이 듣는 사람인데, 이 소중한 사람들에게 안부를 전하기도 하고 부탁을 하기도 하고 고민을 얘기하기도 하고 이러한 다양한 그 편지글들 속에서 그녀의 시적인 언어, 뭐 아름답고 따뜻한 그런 글들을 담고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읽어보고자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또 분위기를 바꿔서 좀 스펙타클한 그런 책을 제가 하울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곧 올 그 무서운 무더위, 그거를 대비한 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바로 에스에프 소설입니다. 한 번씩 영화관에 가서 좀 시원하게 앉아갖고 에스에프 영화 보고 싶은 그런 충동이 여름마다 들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에스에프 소설을 읽어보자 그런 생각으로 구매를 했고, 아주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 인생에 처음으로 사는 <laughs> 에스에프 소설입니다. 갑자기 제가 제미신이라는 이 작가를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게 된 책이 바로 삼 부작 부서진 대지라고 하는 책입니다. 제가 패밀리데이를 그 준비하는 영상에서 이미 또 저는 이걸 살 거라고 하면서 소개를 해드렸었고요. 제가 그렇게 영향력이 있는 유튜버는 당연히 아니잖아요. 너무 당연히 아니고 저는 땅땅꼬마 유튜버인데, 가서 이제 직원분에게 이거 세트는 없나요? 아무리 찾아봐도 없길래 세트는 없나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어, 작년에도 하나도 안 나갔었는데 올해는 세트가 다 나갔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냥 H님이랑 웃으면서 음, 혹시 내 영상 때문? 이렇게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그런 행복한 착각을 잠깐 했습니다. 이 세 권을 제가 전자책으로 읽을까? 종이책으로 살까? 요새는 책을 살 때 늘 고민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고민을 했는데 계산기를 두드려 보는 순간 이거는 고민할 가치가 없어지더라고요. 전자책으로 사면 구천구백 원에 단권을 사게 됩니다. 근데 종이책으로 민음사 패밀리데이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 단권이 팔천오백삼십이 원이 되더라고요. 이 놀라운 계산에서 어떻게 종이책을 안 살 수가 있죠? 제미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여성 작가예요. 이 부분이 저를 굉장히 끌었던 부분이고, 이 소설에서도 주인공이 모녀인 것 같더라고요. 굉장히 호기심이 가고 있습니다. 이 작품이 휴고상을 삼 년 연속으로 탔는데, 휴고상이라고 하면은 바로 에스에프계의 노벨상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상이에요. 그래서 삼 년 연속을 탔다고 하는 건 이 시리즈가 한 번씩 상을 탔기 때문이고요. 그렇다 함은 바로 이 모든 시리즈가 손색 없이 너무 재밌다는 이야기겠죠. 그래서 너무 기대를 제가 하고 있습니다. 에스에프 영화를 보더라도 막 타다닥 쿵탕탕 막 우당탕탕탕 막 이러면서 보는 내내 사람 정신없게 만들다가 딱 끝나는 순간 그냥 멍하고 아무 생각도 안 드는 그런 에스에프 영화가 있는 반면에, 볼 때도 와 뭐야 이러면서 봤다가 끝나는 순간 좀 많은 생각이 들게 하는 철학이 담긴 에스에프들도 있잖아요. 저는 후자 쪽을 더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제미신에 대한 평이 뭐 인종차별이라든지 환경문제, 가족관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 인간들이 갖고 있는 거대한 질문들 이런 것들을 아주 심도 있게 탐구하는 소설가라는 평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 소설을 읽기 전에 한 가지 걱정하는 건 제 기대가 진짜 맥시멈이에요, 지금. 그래서 이 기대로 이 책을 봤다가 실망할까봐 좀 더 더워지고 에어컨 바람 밑에서 기대는 조금 사그라들고 네, 더위는 더 올라갔을 때 네, 그때 읽으려고 지금 쟁여두는 책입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의 마지막을 장식할 단 한 권의 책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는 H님이 고르신 거고 다민의 식탁 한식 메뉴들을 담고 있는 책이고요. 요리책들은 다 이렇게 사진이 많다 보니까 가격이 좀 나가잖아요. 그래서 H님이 이거를 산다고 했을 때 아니 맨날 요리 그거 네이버 검색하면서 하는데 요리책 필요해? 이렇게 물어봤는데 H님이 자기는 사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 욕망을 제가 꺾고 싶은 마음이 추워도 없거든요. 그 요리에 대한 열망, 욕심, 네, 잘하고 싶은 마음 이런 거는 더 키워주고 싶기 때문에 네, 이 책은 H님의 책으로 샀습니다. H님 빨리 이거 보고 요리해주세요. <laughs> 오늘 제가 한 책하울 영상은 스물아홉 권의 책을 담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를 해주시고요. 네, 저는 열심히 계획을 세워서 영상 찍는 틈틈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헤는이었습니다. 고요한 밤 되세요.